네, 오늘은 인포그래픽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인포그래픽은 information과 graphics를 합친 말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빠르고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게 시각적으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는 파프리카 피망에 대한 인포그래픽인데 이거는 우리 교과 내용 중에 변이랑 관련된 내용이고요. 이거는 그냥 인포그래픽의 예시인데 뭐 소비기한과 유통기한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눈에 띄는 것과 이렇게 간단한 정보들을 추가를 해서 알아보기가 쉽죠. 이거는 학생들이 실제로 만든 인포그래픽 예입니다. 그래서 6단원, 7단원 내용으로 인포그래픽을 제작하는 게 수행평가 내용입니다. 8절지에 작성을 하면 되는데 없는 사람은 문구점 가서 꼭 사서 다시 하세요. 그리고 손글씨로만 해야 되고 그림만 출력이 가능합니다. 제출 기한을 꼭 지켜주세요. 학교 오는 날 1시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하는 방법은 6단원, 7단원 중에서 먼저 주제를 정하고 키워드를 뽑고 자료를 수집하고 자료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면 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구글 이미지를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인포그래픽으로 검색을 하면 나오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예시들이 있는데 표절은 하지 말고 참고를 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고 그리고 유튜브에도 보면은 인포그래픽을 활용한 예들이 나와 있는데 인포그래픽을 이용한 모션 그래픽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일단 인포그래픽에 대한 내용 하나 보겠습니다.
미국의 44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 지난 미국 대선 당시 오바마 캠프에서는 인포그래픽을 활용한 온라인 선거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펼쳤고 성공적인 결과를 냈다고 평가받았습니다. 인포그래픽이란 인포메이션 그래픽의 줄임말로 그래픽 기반으로 패턴과 추세를 파악할 수 있는 아이콘, 수학적 그래프 등 시각 시스템을 이용해 정보를 더욱 쉽고 빠르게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어려운 숫자나 도표가 많은 정보들도 인포그래픽을 이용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며 흥미를 유발해 정보 습득 시간을 절감시켜줍니다.
또한 기억의 지속시간을 연장해준다는 장점이 있고 최근에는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등 SNS를 통한 빠른 확산이 가능합니다. 이에 정부는 물론 많은 기업과 개인들이 인포그래픽을 활용해 정보를 습득하고 전달하고 있으며 단순한 정보 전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메시지를 함축적으로 요약하고 주목을 높일 수 있는 그래픽 요소를 첨가함으로 인지율도 상당히 높습니다. 인포그래픽으로 사회적 메시지를 담아 홍보를 하면 저비용 고효율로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 SNS인 페이스북은 최근 사진, 동영상 등 비주얼 콘텐츠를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시 말해 스마트폰의 발달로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정보를 접할 수 있게 되자 사람들은 더 빠른 정보 전달을 원했고 이와 맞물려 인포그래픽이 최근 1, 2년 사이 급속한 발전을 이룬 것입니다. 현재 인포그래픽은 미디어 분야에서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텍스트로 된 기사는 인포그래픽으로 시각화하여 다양한 SNS에서 공유됩니다. 높은 가독성과 빠른 전달을 통해 정보 공유에 대한 가치를 높여주므로 인포그래픽은 향후에도 미디어, 교육, 광고, 지역정보, 교육, 농업 등 보다 많은 분야에서 다각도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네, 유튜브에서 궁금한 사항은 좀 더 검색을 해보고요. 이번 시간에는 수업 시간에 나눠준 인포그래픽 아이디어 구상도를 제작을 하면 됩니다. 먼저 6, 7단원에서 골라서 쓰고 제목 정하고 유형 정하고 내용 요소를 어떻게 할지, 그리고 이미지 스케치, 주제 선택 이유, 표현하고자 한 것, 느낀 점까지 한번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다 만들고 나서 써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수행평가 중 20% 점수니까 성실하게 임하고 학습지랑 책검사가 감점 요인으로 포함이 될 겁니다. 학습지랑 책검사요. 팔절지, 손글씨, 그림만 출력하는 평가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해서 체크해 가면서 작성을 한번 해보세요.